그러니까 나무를 베는 사람들의 이야기인 거죠. 과거 이들은 산에서 베어낸 나무들을 강물에 띄워 하류로 흘려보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트럭이나 기차로 옮기기에는 이 베어낸 나무들이 워낙 이 캐나다의 지형이 넓고 험한 땅이다 보니까 차로 운반하기보다는 강을 따라 하류로 나무를 운반하는 것이, 띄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넓은 강이 아닌 강폭이 좁아지는 어느 지점에 이르면 결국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를 가리켜 우리는 로그 잼이라고 말을 합니다. 노련한 벌목공들은 달라요. 그 수없는 많은 나무들이 얽히고 설킨 막힌 흐름 속에서도 가장 무엇인가 핵심이 되는 통나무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큰 해머망치로 그 문제가 되는 듯한 그 나무를 빡 치면은 놀랍게도 막혔던 흐름이 스르르르르 풀리면서 흐름이 다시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결정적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통나무, 이 통나무를 가리켜 뭐라고 말할까요? 킹핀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저마다에도 로그잼과도 같은 더 이상 진전하지 못하고 나아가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인생에 필요한 킹핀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